우리 친구 할래?
친구?
어.
하일러, 너랑 어울릴 만한 친구는 우리 학교에 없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랬지. 그런데 왜?
어, 아니야, 잠깐만. 나 질문을 다시 생각할게. 어. 하일러!
어.
너도 친구가 필요하긴 해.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늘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야. 여기 있는 애들은 다 고리타분하고 비겁해. 공부만 악착같이 하고 히브리어의 알파벳보다 더 고상한 게 있다는 걸 모르는 애들뿐이야. 그중에 너는 최고야!
어? 야, 너 나한테 친구하자고 하지 않았어?
하지만 넌 통제당한다고 느끼기 시작했어. 나처럼. 맞지?
아, 아니, 그러니까
나랑 친구가 되고 싶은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고 너 스스로한테 물어보고 가장 원하는 답을 찾아봐.
내가 가장 원하는 답?
질문을 던지고 나서 가장 처음 떠오르는 대답이 네 목소리일 확률이 높아.
어? 어? 그럼 나 생각 끝났는데?
벌써?
어.
그래, 뭐 답은? 좋아, 친구하자!
넌 내가 일 년 동안 해놓은 걸 하루 만에 다 하고 날 자꾸 생각하게 해. 처음엔 이상했는데 궁금해. 이 손 잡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어, 잠깐만, 지금 중요한 순간이라서.
사소한 안부를 묻고 슬픔을 위로하는 일, 공부하며 지내던 밤은 시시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너와 함께 있는 시간 속 낯선 나와 만나는 게 좋아.
야, 잠깐만.
너와 가까워질수록 질문이 더 늘어나고 나를 알아갈수록 멀어지는 것들 설레는데 두려워 궁금한데 불안해 금지된 숲속을 걷는 기분 너와 가까워져도 될까?
선물!
내 시 한번 읽어볼래?
어, 진짜로? 어. 잠들기 전 내일이 오늘처럼 또 올 거라고 장담하지 말아라. 내일을 맞이하지 못하는 날이 언젠가는 찾아오기 마련이다? 하일러, 이 시에서 너의 의도가 뭐야? 절대 모르겠는데.
내 의도가 니 진짜 골 때린다.
야, 너도 두통이 심하구나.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농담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난 농담 같은 건 못하는 편이야. 진지한 편이라서. 그리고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질문이야. 의도를 파악하는 건 시를 분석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배웠으니까.
아쉽지만 내 시는 시험 문제에 나오지 않아.
그건 나도 알아.
그럼 시는 공식을 맞춰서 답을 찾는 수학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겠네?
응.
그러니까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느껴지는 대로 쓰는 거야. 전혀 모르겠다는 표정이네. 봐봐.
처음으로 시를 쓰고 상상만으로 어디든 떠나 한가롭게 풀밭에 누워 담 넘어 다녀오면 답답한 일상도 새로워져 잃어버린 어린 시절로 돌아갈 것만 같아. 너와 가까워질수록 질문이 더 늘어나고 나를 알아갈수록 멀어지는 많은 것들 두려운데 설레고 불안한데 궁금해 금지된 숲속을 걷는 기분 너와 가까워져도 될까?